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OMR 카드만 바꾸시고 얘기하지 마세요.
진짜 얘네 둘이 바꿔요.
셋이 바꿔 아까 그러면.
저 아니요? 예.
OMR 카드 바꾸시고요. 얘기하지 말라 그랬다. OMR 카드 싹 바꾸시고 답을 부를 건데요. 객관식은 쌤이 싹 불러줄 거고 주관식은 칠판에 써드릴 거예요. 1번부터 얘기하지 말라고 지금 방금 1분 사이에 3번 얘기했다. 1번의 정답 2번, 2번의 정답 4번, 3번의 정답 2번, 4번의 정답 3번, 5번의 정답 1번, 6번의 정답 2번, 7번에 1번, 8번에 5번이에요. 9번의 정답 1번, 10번의 정답 4번, 11번에 5번, 12번에 4번, 13번에 3번, 14번에 1번. 15번에 2번, 16번에 3번, 17번에 5번, 18번에 5번, 19번에 3번, 20번에 4번, 21번에 5번. 됐죠? 서답형 1번 Sand foxes, big ears. 서답형 2번 We fly as high as the clouds. 헷갈리면 칠판에 적어드릴 거예요.
쌤 H 하나를 안 썼는데.
안 되죠. 무조건 틀렸죠?
Fly as high as.
칠판에 적어드릴게요. 아예 그냥. 잠깐만. 스펠링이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는.
지금 그 마침표도 봐야 돼요.
네. 마침표가 없어요 아예? 일단은 그건 냅둬. 그건 찍어줘. 마침표를 찍었겠지 뭐. 그거는 평소에는 찍으시면 되니까.
네, 글씨 애매한 거 어떻게 해요?
저는 누가 봐도 못 알아볼 정도면 틀렸다고 하는데 제가
그 못 알아보는 게 아니 그 R이랑 N이랑 조금 헷갈리는.
가서 볼게요.
네.
손 들고 질문하는 거 아니면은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
선생님.
잠깐만.
아, 네.
자, 칠판에 다 있고요. 질문 받을게요. 승유부터.
아니, 반전이
10번에서 14번 답 다시 불러달라고?
아니, 틀렸어.
얘들아, 왜 갑자기 또 얘기하기 시작하니? 10번에 4번, 11번에 5번, 12번에 4번, 13번에 3번, 14번에 1번이야. 예린의 질문이요?
아니, 그거 5번에
잠깐만, 손든 친구만 얘기하는데 왜 또 얘기하기 시작해? 병원아. 서로 얘기하지 마. 나봐. 멈춰, 멈춰. 그만 얘기해. 자, 예린이.
5번에 저 mistake 뒤에다 again 붙여도 틀려요.
안, Again 왜 붙였지? 빈칸만 쓰는 건데?
더듬기 더듬기.
Again 상관없어. 나와 있는 거니까. 또 질문이요.
Make do 써도 돼요?
Make 뭐라고요?
Make do 써도 돼요?
안 되죠. Make 쓰라고 나와 있잖아요. 또. 정민이?
아니, you must not do this mistake.
아니에요. No, no, no. Make 쓰라 그랬으니까 안 돼. 또. 계산하시고 본인 돌려주세요. 점수 계산해서. 자, 배점은 우리 시험지에 나와 있습니다. 질문이요, 태민이?
3번에 C the 비트박스.
아니, 아니, 아니.
안 들려요, 얘들아. 조용히 하라고 쌤이 얘기했잖아.
S가 어디야?
뭐라고요?
3번에 C the 비트박스.
안 되죠. 질문 있나요? 없으면 본인 돌려주시고 예쁘게 앉으세요. 자, 그럴 줄 알았다, 그치? 먹고 자, 예쁘게 앉고 본인 돌려주세요. 자, 점수는 쌤이 해설 끝나고 싹 적어갈 거거든요. 자, 본인 시험지 펼치고 본인 OMR도 돌려받읍시다. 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건데 말씀드렸죠? 어렵진 않았죠, 얘들아?
네.
다 처음 보는 거 없었을 거고, 아, 요거 했을 건데 틀린 게 있었다면 정말 아 할 거야 또. 근데 그 아를 하지 말라고, 지금 이거 하지 말라고 쌤이 내일. 알았죠? 지금 막 이러고 있죠? 그러지 말라고 쌤이 지금 미리 풀이 해준 거야. 자, 일단 봅시다. 1번부터 칠판 보고 집중. 지금 내가 1번 해설하는데 갑자기 본인 틀린 거 14번 보고 있으면 진짜 안 되는 거야. 지금은 어딜 봐야 돼 우리? 1번 같이 볼 거야.
1번.
한 15분만 집중하면 바로 끝나요 이제. 자, 어법상 어색한 거 1번 뭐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응?
형용사.
그래, 형용사 부사 물어보는 문제야. feel이라고 하는 거 felt로 바뀌었지만 얘는 아까 무슨 동사라고 쌤이 얘기했어요?
감각동.
필기하면서 들으세요. 내가 알았어도 확실하게 필기해. 감각동사 뒤에 뭐가 오는데? 주격 보어라서 뭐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근데 sadly는 뭔데요?
Sadly는 부사.
Sadly는 부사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죠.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이번에 밑줄 친 부분에 형태가 어색한 거. 자, boxes, wishes, dishes, countries 뒤에 다 S 동그라미 쳐봐봐. 요거 지금 복수형 물어보는 거죠? 근데 우리 goose라고 하는 요 거위의 복수형은 뭐더라?
E.
그래, geese였어. Gooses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정답 몇 번입니까? 4번. 여기까지 다 맞았어야 돼. 3번. 자, painting 봐. 대단하지 않니? 리사가 직접 그렸대. 여기 herself 동그라미. 여기서 painted herself야. 그럼 요거는 무슨 의미로 쓰인 거야? 재귀대명사가? 용법 중에서?
강조.
그래, 적어주세요. 여기서 재귀대명사, 우리 오늘 문자로는 안 나왔지만 she painted herself 그랬을 때 재귀대명사의 무슨 용법? 강조용법이래요. 그쵸? 그 다음에 she really did. 나 걔 너무 자랑스러워. 영어로 어떻게 할 거야? I'm so proud of her.
Proud of.
Be proud of가 포인트였어요. 칠판 보시고 필기해 놓읍시다. 지금 이 문제는 우리가 기출문제고 모의고사니까 똑같이 나온다는 보장 없잖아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떤 포인트가 중요한지를 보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 4번에 는 dry hot place고 물 없고 비 없고 나무 없고 플랜트 없대요. Sand, rock 많은 곳 뭡니까? Desert죠. 3번입니다. 영영풀이 공부하는 이유였어요. 5번에 하나씩 채워봅시다. 자, what does this word 그랬어. 이 단어가 뭘 뜻하는 거니? 그럼 뭐 써야 돼?
Me.
Mean 이렇게 물어봐야 되고 의미하다니까. 두 번째, please pay attention 그랬죠. 그죠? 다 왔던 단어고요. 세 번째 거, 나는 뭐 하길 좋아한대? Spend time with my friends고요. 우리 그녀의 새 책 제목이 뭐지? Title. 마지막에 president는 뭐 하는 사람이야?
Leader.
Leader죠. 안 쓴 거 뭡니까?
오.
Fold가 무슨 뜻이었어요?
접다.
접다였습니다. 그 다음에 6번에 자, 말했죠 아까 took turns부터 봅시다. Take turn이 무슨 뜻이었더라?
교대로 하다.
교대로
교대로 하다, 차례를 나누다. 그쵸? 그러니까 돌아섰다 안 되고요. Big hand가 무슨 뜻이죠?
큰.
큰 박수. 요거 맞네. 2번. Don't get so close. 마음을 닫지 말래. 뭔 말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Get close는 원래 가까이 하다.
가까이.
그렇죠. 너무 가까이 하지 마세요. 요거고요. 2 weeks away는요?
2주 뒤.
이주.
2주 뒤란 뜻이죠. 2주 떨어져 있다. 마지막에 stand on my hands야. My hands면 손으로 서 있으니까 뭐 하는 걸까?
물구나무.
물구나무 서는 거야. 그렇죠? 7번에 동물 표현 나왔어요. 다른 거 1번 몰랐어도 얘들아, eat like a horse가 많이 먹다란 뜻이야. 말처럼 많이 먹네 라는 우리 관용 표현인데 사실은 2번, 3번이 더 쉽죠. Early bird는 무슨 뜻이었어?
일찍 일어나.
일찍 일어나니까 이거는 never wake up 하면 안 돼. Never 지워주세요. 3번에 as busy as a bee 나온다 그랬었죠. Have a lot of free time. 돼, 안 돼? 안 되죠. 바쁘지 않다는 뜻이니까. 아, as busy as a bee 바쁘다는 뜻인데 never have a lot of free time 바쁘지 않다 하니까 맞게 가져야 되니까 never have a lot of free time 하던가 I'm very busy 이렇게 하던가. We welcomed, welcome 했으니까 뭐 해야 돼요? Nobody like이 아니라 everybody liked가 돼야 되고요.
Everyone.
5번 틀린 친구 꽤 있을 것 같은데 I'm not good at singing 무슨 뜻이야?
나 노래 못해. 그 말이 나는 가수가 되고 싶지 않아. 이 말이야? 아니죠. 그쵸? 너무 비약했죠? 5번 안 됩니다. 정답 1번이었어요. 8번에 짝지어진 대화가 어색한 거 1번 봐봐. Must we wear our uniforms? 교복 입어야 되냐? 그 뭐라 대답해야 돼? 아니, 그럴 필요 없어 해야 되겠죠? No, you don't have to. 아까 우리 했던 거 must로 물어봤을 때 no로 할 거면 don't have to로 할 거였어. 나머지 쭉 괜찮고요. 5번 보세요. Why 물어봤어. Why don't we가 아까 무슨 뜻이었죠?
우리 이거 뭐뭐 할래 그런 느낌이야.
이거 하자였어. 그럼 why를 물어봤는데 because로 대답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5번. 갑자기 왜 안 볼래? 그랬더니 펭귄이 제일 좋아하는 거야. 말도 안 돼. 넘기세요. 자, 9번에 요거 틀린 친구도 아까 꽤 있었어요. 9번에 정답 몇 번이었습니까, 여러분?
1번.
1번에 뭐 봐서 써야 돼, 우리? 1번의 포인트가 뭐야?
동명사 주어.
동명사 주어야. learning 나왔으면 아, 얘가 동명사 주어구나. 그럼 뭐만 보면 돼? 얘 무슨 취급한다는 거? 그래, 얘 단수 취급한다는 것만 보면 되잖아. 그럼 is 나왔으니까 요거 일단 맞는 문장이네요. 근데 끝까지 한번 봅시다. 2번도 읽어주세요.
Tom has
Tom is as taller as his brother. 요거 왜 안 될까?
아, 그 as 사이에 그 비교급 돼가지고.
그렇지. As, as 동글. 동글 원급이어야 되니까 taller 안 되고 er 지워야죠. 아까 원급 비교 문제 푸는 원칙 두 번째로 우리 걸러냈어. 세 번째 거요. He eats usually 돼, 안 돼? 왜 안 되죠?
그 빈도부사가
빈도부사 위치. eat가 무슨 동사니까?
빈도.
일반 동사라서 어떻게 바뀌어야 돼?
usually.
usually eats로. 필기하고 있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거 이게 1번이고요. 두 번째 거 어떻게 고쳐야 된다고요? As tall as로 고쳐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 거는요? Eats usually가 아니라 usually eats예요.
Usually.
왠지 다 알고 있어요, 우리 지금 빈도부사 위치. 네 번째 거는요? Want 뒤에 to부정사 온 거는 맞게 했어. 근데 give to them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give가 사형식으로 쓰이려면 바로 뒤에 뭐가 와야 되는데? IO가 바로 와야 되니까 어떻게 써야 돼? give them이 돼야죠. 그렇죠? 그래서 to 빼버려야 되는 겁니다. Give them bird food. 그 다음 마지막에 릴리 and 케이트가 사진 찍었는데 어떻게 고쳐야 돼?
Herself.
Herself가 아니라 themselves죠.
Themselves.
Herselves라는 말은 없죠. 그렇죠? 그들의 셀카를 찍은 거니까 themselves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정답 1번이죠. 자, 쓰임이 어색한 거 10번 별표 치시고요. 요거 동명사, to부정사 목적어로 취하는 거 외웠냐? 물어보는 문제예요. 몇 번 틀렸습니까?
4번.
4번. mind 뒤에는 뭐가 와야 되니까요?
동명사.
아이고 잘하네. 그럼 어떻게 썼어야 돼?
Opening.
opening으로 고치시고요. 쌤 5번 고른 친구 꽤 있는데 5번에는요. in에다 뭐 할 거야 우리? 전치사의 목적어로 뭐가 쓰인 거야? 뒤에 동명사가 쓰인 거죠. In writing. 요거 너무 되는 표현이지? 전치사 뒤에 동명사니까. 맞습니까? mind 뒤에 동명사고요. 나머지 틀린 것 중에서 2번에 1번에 love랑 start는 뒤에 뭐랑 뭐랑 취할 수 있어요?
그 저기 둘 다.
저기 둘 다 가능하죠.
변화동사여서 둘 다.
그쵸? 그 다음에 decide는요?
to부정사.
to부정사만 가능하니까 괜찮죠?
to부정사만.
11번 갑니다. 밑줄 친 부분의 어법상 쓰임, to부정사의 용법 물어보고 있네요. 자, 몇 번부터 몇 번까지는 뭐고 한 번은 뭘까?
1번부터 4번까지 부사적.
아, 다 뭐야? 가려도 말 되는 무슨 용법?
부사.
부사적 용법. 그 중에서도 뭘까?
목적.
그렇지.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될 거고요. 얘를 다 가려봐도 she needs books, we eat at home, people eat noodles, I'm going to London 다 괜찮죠? 5번만 뭐예요?
명사의 목적어.
그렇지. hope 한 다음에 뒤에 to see 그랬잖아. 뭐 hoping to see 그랬잖아. 그럼 hope라는 동사에다가 뒤에 뭘로 쓰였는데? 뭘로 쓰였는데?
목적어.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얘는 뭐야? 명사의 목적어죠.
목적어.
그렇죠? 5번 정답이었습니다. 필기하고 있어? 검사 다 하나하나 할 거야. 12번에 수여동사 전치사 물어보는 문제네요. 자, 다른 것들은 뭐가 들어가고 하나만 뭐가 들어갈까? 뭐가 to고요. 1번부터 2번, 3번, 5번은 다 뭐야? to 가 들어가고 뭐만?
To.
4번이 뭐야? but가 무슨 뭐야 원래는? 원래는 by죠? by는 뭐였더라? for였죠. 그쵸? 자, 13번부터는 정말 틀리면 안 되는 것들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했어요. They're so cute 그랬으니까 걔네들이 귀엽대. 그럼 걔네들이 귀가 있네? 크네? 이렇게 어떻게 말해? 당연히 they have 해야죠. 3, 4번 중에 하나고요. 근데 sand foxes는 됐으니까 snow fox는 어때? 라고 할 건 뭐라 물어봐? What about으로 물어봐야 되죠. 그 다음에 나 사진 찍어줄래? 요청 어떻게 합니까? Can you? 라고 하죠. 정답 3번이었고요. 14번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닌 것은 몇 번?
1번.
1번이야. 대답할 수 있는 거 아니라 그러면 있는 것들을 대답해줘야 되겠죠? 2번에 sand fox 어디 살아? 적어주세요.
Desert. Desert.
Desert라고 적고요. 3번에 Where are Jack and Lena now? 첫 번째 줄에 나오잖아. 얘는 어디 있대?
So.
At the zoo. 4번에 What are the sand foxes doing? 얘는 뭐 하는데 지금? Hiding behind the rocks죠. 그 다음에 snow foxes가 big ears 있어요?
아니요.
없다 그랬죠? No라고 써주시면 되죠. Yes, no 대답할 수 있는 거니까 5번도 되는 거고 1번이 뭐 먹는지 모르죠. 일치하도록 서답형 1번 sand foxes 봤고요. Big ears가 help 한대요. 문제 없죠? 넘깁시다. 15번에 Can you guess why? 얘가 어디 들어가? 그럼 아까도 그랬어요. 우리가 뭐라 그랬어? 나 이거 한다. 왜 그렇게 해야 되니까 I wrap myself 뒤에 들어가야 돼서 본문 암기 제대로 했으면 금방 풀 수 있죠? 나번. 그다음에 어법상 어색한 거 몇 번 고르셨어요, 우리?
C.
아, C번이 어떻게 고쳐져야 됩니까?
그 in
Warm ourselves up.
Warm ourselves up.
그렇지. Warm ourselves up.
ourselves.
아까 쌤 썼던 거였어. 왜 ourselves up이에요? 일단은 warm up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어려운 말로 이어 동사고요. 그렇게 안 썼더라도 동사 플러스 부사잖아.
대명
그쵸? 그럼 요거 나올 때 요 사이에 뭐가 와야 된다고요?
대명.
대명사 목적어로 올 때 사이에 온다고요. 맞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이니까 우리가 우리를 따뜻하게 하는 거라서 그렇게 썼었어요. 서답형 2번이요. 요거 틀린 친구 있을까 혹시? 우리는 구름만큼 높이 날아요. 뭐 쓰라는 거야? 무슨 비교?
원급 비교 쓰라는 거야.
원급 비교.
As as 놓고요. 주어진 문장 그대로 주어진 단어 써야 돼. We fly 한 다음에 as 하고 가운데다 뭐 넣어?
R.
High 넣으면 되겠죠.
I
17번 일치하는 거 몇 번이요? 5 번이었어.
5번.
그럼 고쳐야죠. 1번에 geese fly together to get food. 어디가 틀렸어요?
To get
To get food가 아니죠. 그쵸? 2번에 sea otters like to swim near ships.
몰라요.
몰라요. 안 나왔어. X 쳐버리고. 3번에 펭귄들은 보통 underwater에 있어요?
얼어 죽어요.
아니요.
아니, 얼어 죽을 수도 있어. 4번에 geese는 V-shape로 날아요. 맞네. 근데 뭐가 틀렸어?
Colder 아니라
colder가 아니었어. 내용 파악 잘하자 그랬죠? 18번에 적절하게 요약한 거 몇 번? 5 번.
5번.
첫 번째 문장 그대로 쓰면 되겠죠. 넘겨서 19번. 자, 어법상 옳은 말고 옳은 것만 골라봅시다. 자, A번에 본문으로 가셔서 보세요. But some of my classmates. 뭐가 틀렸나요?
그
R.
아, 왜 aren't였죠?
왜냐하면
Classmates가 수일치로.
Classmate에다 수일치여서. 그 다음에 B번 We almost did our best. 어이? 왜 안 되죠?
조동사 뒤에 동사원형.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라서 did를 do로. C번에 They started to practice dancing. 요거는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D번에 Jiho couldn't sing well.
싱.
이것도 조동사 뒤에 동사원.
Sing이었어. 왜요? 조동사 couldn't 뒤에라서. E번에 Our song will better.
B.
어허, will be better. 이것도 마찬가지. 조동사 will 뒤에 뭐가 와야 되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동사원형.
F번에요. We all cheered for him. 돼, 안 돼?
맞아요.
되죠. 그럼 몇 번 몇 번입니까? C, F랑 3번입니다. 자, 20번 아까 가리키는 거. 자, 기역으로 가세요. I'll talk to them 그랬어. 안 보고 해봐. 누구한테 얘기한다는 거야?
연습 안 하는
연습 안 하는 애들. 그러니까 남은 기간 아니죠. 1번에 제끼고. 니은에 I 그랬어요. I danced to her song이야. 누가 춤추고 왔다 그랬어?
민
우리 친구가 민준이가. 그러니까 일기를 쓴 사람 아니죠. 자, his idea. 첫 번째 he는 민준이었어요. 그의 생각이 좋았다 그랬으니까 어떤 생각이야?
그 민준이가
나 노래 못하니까 춤추자였어.
춤춤
그래, 댄스 담당이 노래를 부르게 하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죠. 틀렸어요. 리을의 his는 지호예요. 지호의 생각은 뭐였는데요?
To drum.
나 변성기니까 북칠게. 4번 맞았죠? 마지막에 everybody 누구 얘기하는 건데요?
관계.
관객 얘기하는 거니까 안 되죠. 자, 일치하는 거 21번 몇 번이요?
5번.
1번에 왜 틀렸어요? 1번에 지호가 아니었어.
1번에
지호 X 민준이라 적으세요. 그 다음에 2번에 학교 음악 경연대회는 몇째 주 무슨 요일에 됐어요?
10월 셋째 주.
셋째 주. 그리고 목요일 아닌디? 수요일 Wednesday잖아. 그 다음에 지호가 팔을 다쳐서 참가할 수가 없었어요? 팔을 다쳤지만 꾸역꾸역 뭐 했어? 비트박스 했잖아. 그쵸? 그 다음 4번에 민준이가 실수했어? 아니었습니다. 자, 서답형 3번이요. 자, 요거는 아예 없던 문장 만들어내신 거예요. 자, A번에 suggest에 체크할까요? Suggest가 나왔으면 뭐 해야 돼, 우리? 뒤에 뭐가 와야 돼, suggest 뒤에는?
동명사.
동명사가 와야 되는데, 그럼 suggest 뒤에 동명사니까 dancing이 왔어요. 앞에다가 suggest 뒤에 동명사라고 중요한 포인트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아, 우리는 처음에 뭐 하고 싶었어? want니까 want 뒤에 뭐 쓰이는데? to부정사라서 to 이미 나와 있으니까 뭐 썼어? To play만 쓰면 되죠. want to부정사.
그 다음에 우리 쭉 내서 he made 그랬는데 입으로 비트박스를 한 게 아니라 입으로 어떤 소리를 냈잖아. 그게 비트박스잖아. 이게 뭔데? Drum sounds를 냈으니까. 혹시 drum beats라고 하는 사람도 맞게 해주세요. Drum beats. 나머지 괜찮나요? 네, 그 다음에 넘겨서 서답형 4번이요. 자, 요거 진술하기 아까 엄청 많이 했습니다. 자, cat이 한 마리 있어요. 칠판 보세요. Under the table. 쌤이랑 수업 시간에 그 광희중 프린트 가지고 한 거 기억나? 박스 갖고 들어갔다 나왔다 했던 거? 저 전치사 표현 기본적인 것들은 암기하셔야 돼요. 그 프린트 보시고 under the table이니까 테이블 아래에 cat가 있어요. 뭘로 시작할까요? There로 시작하세요. 우리 나와 있어 there라고. 그쵸? 도치 이런 거 하지 말고 기본적인 유도부사 도치만 시키세요. 아까 어떤 친구가 under the table there is a cat 이렇게 썼어. 돼, 안 돼? 안 되죠. there 쓸 거였으면 얘가 앞으로 와야 됩니다. 틀리면 안 되고. 서답형 5번이요. 마찬가지 보기의 단어를 넣어서 에다 형광펜. 자, 여기서 틀린 친구들은 대부분 다 내 맘대로 do mistake 쓴 친구들이야. 보기의 단어를 넣어야 된다 그랬어. 그럼 보기에 어떤 동사를 쓰라 그랬는데? Make를 쓰라 그랬으니까 must not make. 첫 번째 포인트는 금지 쓸 수 있는지 였고요. Make라고 하는 주어진 동사 쓸 수 있는지였습니다. 이 실수 다시 하지 마. 니까 맞고요. 서술형 6번 맞은 사람 둘 다. 오, 좋아 좋아. 요거 틀린 사람 대부분 뭐 틀렸냐면 칠판 봐봐. 이건 잘 찾았어. Stop이라고 하는 친구는 원래 뒤에 뭐를 취하더라? 원래 뒤에 동명사를 취해서 하는 것을 멈춰야 할 거니까 말하는 것을 멈춥니다. 맞는데 우리 stop to talk 할 거면 어떻게 되는데 뜻이?
하기 위해.
그렇지. 말하기 위해 멈췄다가 되니까 뜻이 달라서 안 되는 거였죠. 문법적이 틀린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별표 B번에다가 선생님이 말한 게 이거였어. Studying이 아니라 studies였나 봐. 이거 틀린 언니가 진짜 많았어. 언니 오빠들이. 작년에 그렇게 열심히 준비해놓고 쌤이 study, studies 요거 틀린 친구 있다 그랬잖아. 그쵸? 이거 스펠링 잘 맞췄어요? 응, 틀렸어. He가 뭐니까? 칠판 봐. He가 뭐니까? 3인칭 단수니까 study 하면 안 되죠? 함정 파놓은 거 요것만 고치라고 생각했겠지 아마. 그치? 근데 했다 아니고 한다 하니까 studies 맞추고 그 다음에 열심히 공부한다 하니까 hard 부사로 쓰시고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용법까지 닥터가 되기 위해서까지 썼습니다. 맞아요. 자, 채점 하시고요. 쌤이 요거 끄고 점수 물을 거야. 너네 한 명씩 얘기해 주시고요. 자, 이제 집에 가기 전까지 뭐 할 거냐면 틀린 거 오답하고 쌤한테 검사 다 맞고 그러고 쌤이 추가 자료 준비해놨는데 끝나고 어디 안 가면 쌤 생각에 요거를 풀고 가면 좋겠고 만약에 가야 돼요. 오늘 컨디션 관리해야 돼요. 그러면 가져가셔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푸세요. 제일 일어난 게 전날 밤새고 이런 친구거든. 그러지 말고 일단 가야 되는 친구들은 검사 받고 가도 돼. 그러면 가지고는 가. 한번 쫙 봐. 답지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푸느라 막 시간 쓰지 말고 그리고 너무너무 영 불안해요 하는 친구들은 남아서 하시면 최대 8시까지만 최대.
쌤,
그렇죠? 늦었을 때까지 그때까지 쌤이랑 하고 그러고 갑시다. 질문이요?
오담 약국에 대한.
오답 약국 드릴게요. 제가 오늘. 그 다음에
그거 혹시 빨리 가야 되면 몇 시에 갈 수 있어요?
지금 갈 수 있어요. 이제 검사 받고. 검사 받고 여기까지 강의는 마칠게요. 자, 지포.
그러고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문자 보내줄 건데 얘들아, 그 내일 시험 끝나면 뭐 해야 돼 쌤한테?
인증
끝나자마자. 끝나자마자. 쌤 번호 알지? 또 적어놓을게. 스펠링 더 늘겠구만.
카톡으로 보내.
카톡으로 보내면 더 좋죠. 내일 끝나자마자 쌤한테 그거 꼭 보내시고요. 시험지 예쁘게 찍어서 점수랑 나 듣고 있냐? 내 말 듣고 있냐? 호전 저장하는 거야? 우리 여기다가 저장해서 꼭 바로 보내. 네 이름 보내줘야 돼. 저예요 하고서 사진만 보내거나 그러면 안 돼.
카톡으로 보내.
카톡으로 보내도 괜찮아요. 점수랑 시험지 꼭 예쁘게 찍어서 보내주시고 대충 찍지 말고 끝나고 보내주면 되고, 오늘 밤부터 내일 쉬는 끝날 때까지는 스마트폰 최대한 어떻게 하자?
자세.
멀어져 있자. 디톡스 하자, 그치? 자, 검사 맡을 친구 한 명씩 나오시고 질문해도 돼요.
질문해도요?